안녕하세요. 애나의 다락방 라디오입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걱정하는 사람과 걱정이 없는 척하며 살아가는 사람. 걱정이 반찬이면 상다리가 무너진다라는 말도 있는데요. 그만큼 우리가 얼마나 쓸데없는 걱정을 많이 하며 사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걱정이 많아서 걱정인 당신에게입니다. 책 제목 듣자마자 아, 이거 내 얘긴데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이 책에는 인간의 수많은 감정들 중에서 걱정을 유발하는 감정인 불안, 외로움, 분노, 무기력, 열등감, 우울 이렇게 총 여섯 가지의 부정적인 감정의 정체를 밝히고 그것들을 조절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직전에 알랭 드 보통의 불안을 소개해드렸었죠. 그래서 오늘은 이 여섯 가지의 감정 중에서도 불안의 정체, 그리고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열세 가지 해결책 중에 세 가지를 발췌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과연 나는 걱정이나 불안 같은 불필요한 감정 소비를 얼마나 하며 살고 있는지, 그리고 나에게 맞는 해결책은 무엇일지 생각하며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우리를 불안하게 하는 것들. 보이지 않는 미래가 우리를 불안하게 한다. 도대체 취업이 되기는 하는 걸까? 친구들은 하나둘 공무원 시험을 준비한다며 노량진으로 떠나가고 아는 이 하나 없는 도서관에 섬처럼 떠있을 때 편의점 앞에서 갈등하며 얇은 지갑을 만지작거리는데 딩동 하고 울리는 휴대전화 벨소리. 생활비 입금했어. 돈 걱정 말고 끼니 꼭 챙겨 먹어. 라는 고향의 노모가 보낸 문자는 우리를 한층 더 불안하게 한다.
몇 푼 되지 않는 월급이 우리를 불안하게 한다. 입금되었던 월급은 썰물처럼 서둘러 빠져나가고 전세금 마련조차도 아득하게 느껴질 때, 나이라는 숫자와 비례해서 점점 늘어만 나는 걱정. 이러다 강제 독신주의자가 되는 건 아닐까. 조기 퇴직이 우리를 불안하게 한다. 백 세 시대라는데 남은 생은 뭘 먹고 살지? 지렁이처럼 흙 파먹고 사는 재주라도 익혀야 하는 걸까? 아내의 인기척에 놀라 서둘러 창밖으로 시선을 돌리는데 까닭 모를 눈물이 눈가에 맺힐 때. 물질적으로는 풍성해졌지만 상대적 박탈감과 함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은 한층 더 커졌다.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 알랭 드 보통은 일상 속에 감춰진 현대인의 심리를 정확하게 짚어내는 일상의 철학가로 널리 알려져 있다. 그가 불안이라는 작품을 통해 불안 요소로 꼽은 것은 사랑결핍, 속물근성, 기대, 능력주의, 불확실성인데 그중 내가 가장 공감한 부분은 능력주의다. 중세시대에는 계급주의 시대였으나 현대는 개인의 능력에 의해서 신분이 결정된다. 높은 지위를 얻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 높은 지위를 얻지 못했을 때 느끼는 자책감 등이 우리의 삶을 불안 속으로 밀어넣는다는 것이다. 한국 사회에 등장한 수저론이나 조물주 위에 건물주라는 말도 따지고 보면 능력주의에서 오는 불안의 일종이다. 내가 아무리 노력한들 높은 지위를 얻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미래에 대한 불안 내지는 자책이 짙게 깔려있다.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의 처지를 한마디로 비유한다면 우물을 뛰쳐나온 개구리라 할 수 있다. 우물 안의 개구리였을 때는 내가 가진 작은 것에 만족하며 살 수 있었다. 그러나 우물 밖으로 뛰쳐나온 지금은 매스미디어, 인터넷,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쏟아지는 수많은 정보로 말미암아 내가 가진 작은 것들은 한층 더 작고 초라해졌다.
불안은 나쁜 일이 생길지도 모른다는 감정인데 한마디로는 설명이 불가능할 정도로 광범위하다. 근심, 걱정, 초조, 공포, 스트레스 등등이 모두 포함되기 때문이다. 처음에는 별것 아니던 불안이 점점 깊어져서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가 되면 불안장애라 하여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한다. 불안장애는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질병이다. 미국에서는 무려 사천만 명이 불안장애를 앓고 있으며 유럽에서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다. 그렇다면 불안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는 방법은 없는 걸까? 걱정에 대한 관점 바꾸기. 불안은 여러 얼굴로 우리를 찾아온다. 그중 가장 흔하고 가장 대표적인 불안이 근심 걱정이다. 걱정은 여러 형태를 지니고 있고 대처 방안도 다양하다. 팔십 세의 노인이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핵전쟁에 대비해서 지하 벙커를 파고, 갓 입사한 청년이 퇴직할 경우에 대비해서 미리부터 제이의 직업을 물색하는가 하면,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은 사람이 회사로 돌아가 눈앞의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야근을 자처하기도 한다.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라는 티베트 속담이 있다. 걱정을 끌어안고 있으면 그래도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생각에 다소나마 마음의 위안을 얻을 수 있다. 그러나 걱정 자체가 해소되지는 않는다. 심리학자 어니 젤린스키는 느리게 사는 즐거움에서 걱정에 대해 이렇게 말한다. 절대로 발생하지 않을 사건에 대한 걱정이 사십 퍼센트, 이미 일어난 사건에 대한 걱정이 삼십 퍼센트, 별로 신경 쓸 일이 아닌 사소한 것에 대한 걱정이 이십이 퍼센트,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사건에 대한 걱정이 사 퍼센트이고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사건에 대한 걱정은 고작 사 퍼센트뿐이다.
즉, 우리가 하는 걱정의 구십육 퍼센트는 불필요한 걱정인데 인생의 대부분을 불필요한 걱정을 하며 마음의 평화나 기쁨도 잃은 채 살아간다는 것이다. 탈무드에서도 인간은 앞날을 미리 알 수 없는 동물이니 미리 걱정하지 말라고 충고한다. 미래를 전혀 예측하지 못하는 탓에 그나마 즐겁게 살아가는 거라며. 기술 발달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을 정확히 예측하는 사람은 없다. 세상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인과관계가 복잡하게 얽혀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수많은 데이터를 축적하고 있는 인공지능조차도 미래를 정확히 예측할 수 없다. 인간은 지구에 생존하고 있는 동물 중 가장 뛰어난 지적 능력을 지녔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예언자로서의 능력은 젬병이다. 전두엽이 지닌 진정한 능력은 예언가적인 능력이 아니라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이 발생했을 때 피드백을 통해서 실수나 시행착오를 바로잡은 뒤 질서를 부여하고 관리하는 능력이다. 즉, 우연히 발생한 일을 필연으로 만드는 능력이라 할 수 있다. 그리스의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인간을 불행하게 하는 것은 사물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는 방식이다 라고 했다. 자유로운 인생을 살고 싶다면 걱정에 대한 관점 자체를 바꿔야 한다. 인간은 미래를 예측할 수 없으며 걱정은 불안만 가중시켜서 가뜩이나 짧은 인생을 더욱더 짧게 만들 뿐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한다. 근심 걱정에 대한 관점만 바꿔도 삶이 훨씬 즐거워진다. 비약하는 습관 바꾸기. 폭망했어. 성적표 보여주면 난 삼 분 안에 사망이야. 엄마 아빠가 사나운 맹수처럼 날 물어뜯으려 달려들 거야. 그냥 퇴근하라고? 안 돼. 내일 아침까지 끝내지 못하면 팀장이 입에 거품을 물고 넌 해고야 하고 외칠 거야. 고백하라고? 절대, 절대 안 돼. 거절당할 게 빤해. 난 보나마나 지독한 수치심에 한강에서 뛰어내릴 거야. 상황을 실제보다 부풀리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다. 생각뿐만 아니라 대화할 때도 실제 벌어질 일보다 비약해서 말하곤 한다.
세상의 모든 비약이 나쁜 것은 아니다. 비약은 단조로운 대화에 재미를 부여하는 측면도 있다. 코미디언도 논리나 행동의 비약을 통한 과장으로 웃음을 자아낸다. 일상을 벗어난 비약은 뇌에 신선한 자극을 줘서 스트레스를 풀어주기도 한다. 그러나 의도적이 아닌 무의식적인 비약은 불안감을 조성한다. 이러다 나 이혼당하는 거 아니야? 아, 이 프로젝트는 실패할 게 분명해. 대화 도중 스스로 한 말에 깜짝 놀란 적이 한두 번쯤 있으리라. 의식하지 못하고 있다가 불쑥 말을 내뱉고 나니 비로소 현실감이 들었기 때문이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말이 씨가 된다는 격언도 나름의 근거가 있다. 내가 무심코 한 말일지라도 청각을 통해 뇌에 전달되면 뇌는 그 말이 지닌 의미를 분석한 뒤 상상한다. 실제와 착각을 구분해내지 못하는 뇌는 그것을 현실처럼 받아들이고 신경기관에서는 상황에 맞는 도파민, 글루타민 산염, 아세틸콜린 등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한다. 나는 그동안 연습을 충분히 해왔어. 이번 대회에서 반드시 우승할 거야. 나는 부상으로 훈련을 제대로 하지 못했어. 해보나 마나 꼴찌할 거야. 실제 상황이 아닌 상상일 뿐인데도 자신이 무심코 한 말에 기분이 좋아지기도 하고 기분이 울적해지기도 한다. 우승을 상상하는 것만으로 도파민과 세로토닌의 분비가 늘어나는가 하면 패배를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이 과다 분비되기 때문이다. 인간은 오랜 세월 공동체적인 삶을 살아오는 과정에서 약속의 중요성을 깨달았다. 학교는 물론이고 가정에서도 이렇게 가르친다. 약속은 반드시 지켜야 한다. 그래서 긍정적인 말이든 부정적인 말이든 간에 일단 뱉고 나면 일종의 자기 예언과 같은 유사한 형태가 되어서 마음속에 남게 된다. 비약하는 습관을 지니고 있으면 쉽게 불안에 빠진다. 그것이 비록 터무니없는 말일지라도 뇌는 현실로 인식하고 상황을 구체적으로 상상하면 할수록 현실처럼 느껴져 불안감은 증폭된다.
자주 불안을 느낀다면 비약하지 말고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말하는 습관을 길러야 한다. 실제로 문제가 발생했을 때 비약하는 습관을 지닌 사람은 현실과의 괴리감으로 말미암아 대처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 그러나 논리적으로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은 문제가 발생했을 때 금방 해결책을 찾아낸다. 다른 과목은 지난 학기와 점수가 비슷하네. 문제는 수학이군. 수학이 십육 점이나 떨어지는 바람에 평균 점수가 떨어져서 등수가 십 등이나 밀렸어. 엄마 아빠가 꾸짖으면 뭐라고 하지? 일단 수학학원에 보내달라고 하자. 수학 점수만 올리면 등수도 다시 오를 거야. 자정이 다 되어가는데 일단 퇴근하지 뭐. 그나저나 부장님이 왜 제출 안 하느냐고 물으면 뭐라고 하지? 출퇴근 기록을 보면 내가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알 거야. 먹힐지는 모르겠다만 일단 시간이 부족했다고 솔직하게 말해보자. 하루만 시간을 더 달라고. 고백했다 차이면 그 순간은 창피해도 차차 괜찮아질 거야. 결과야 yes 아니면 no일 테니까 성공 확률은 반반이네. 그래, 혼자 속만 태우지 말고 용기를 내서 고백해보자. 논리적인 생각은 뿌리가 현실에 있기 때문에 안정감이 있다. 반면 비약적인 생각은 뿌리가 허공에 있기 때문에 불안할 수밖에 없다. 불안에서 벗어나 안정적인 삶을 살고 싶다면 비약하고 과장하는 습관부터 버려야 한다. 인생을 즐기려면 욕망을 조절하라. 인간은 욕망하는 존재다. 인간의 욕구 또는 욕망은 어떤 것을 채우려고 하는 감정이다. 자신에게 부족한 것을 충족시키려는 데서부터 출발하지만 그것이 충족되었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욕망이라는 것 자체가 불꽃과도 같아서 한 번 불이 붙으면 쉽게 꺼지지 않는다. 그래서 허기가 사라졌음에도 과식하는가 하면 성욕을 충분히 해소했음에도 성을 탐하기도 하고 경쟁자보다 우위를 점했음에도 더 위대한 승리를 향해 목숨 거는 위험을 선택하기도 한다.
욕망을 채우는 것은 컵에 물을 채우는 것과도 같다. 제정신이라면 컵에 물이 차기 전에 멈춘다. 컵에 물을 채우는 행위가 자연스런 욕망이라면 넘쳐 흐르는데도 계속 물을 따르는 행위는 허황된 욕망이라 할 수 있다. 현대사회는 인간의 본능인 호기심을 최대한 자극해서 허황된 욕망을 부추긴다. 내가 가진 것보다 더 새로운 물건을 보여주고 내가 갖지 못한 것을 소유한 사람들의 화려한 삶을 보여주며 한 번뿐인 인생이니 이 모든 것을 한껏 누려보라고 속삭인다. 경쟁은 인간을 불안하게 한다. 승부욕이 강하면 강할수록 불안함도 커진다. 못 가진 자들은 열심히 일해도 끝내 갖지 못하게 될까봐 불안하고 적당히 가진 자들은 더 많은 것을 갖지 못해서 불안하고 많이 가진 자들은 누리고 있는 특혜가 신기루처럼 사라져버릴까봐 불안하다. 세상에 거저 주어지는 것은 없다. 욕망을 채우려면 그에 따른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 욕망만 따르다가는 인생을 제대로 즐겨보지도 못한 채 욕망의 노예가 되어서 생을 마감해야 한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의 욕망을 추구하는 게 좋을까? 우리는 컵에다 물을 따를 때 목마름의 정도를 무의식 중에 감안한다. 갈증이 심할 때는 컵에 가득 따르고 적당히 갈증이 날 때는 반만 따르고 입안이 건조해서 살짝 축이고 싶을 때는 삼분의 일만큼만 따른다. 성인이라면 자신의 인생관 내지는 가치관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 나의 갈증을 해소시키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욕망이 필요하며 그 이상의 욕망은 불필요한 허황된 욕망이라는 사실을 자각하고 있어야 한다. 무조건 다다익선을 부르짖다가는 끝모를 욕망의 소용돌이 속으로 휘말려서 아까운 인생을 탕진하게 된다. 지나치게 많은 것을 가지려다 보면 일하는 시간이 늘어나는 반면 자유시간이 줄어든다. 또한 감각이 둔화되어서 물질에 대한 만족도나 삶에 대한 만족감도 줄어든다.
과거와 달리 욕망을 충분히 충족시킬 능력이 있음에도 사용하지 않고 저축함으로써 오히려 욕망의 갈증을 느낀다. 십칠 세기 스페인의 작가이자 현자였던 벨타사르 그라시안 이모랄레스는 욕망에 대해 이렇게 경고했다. 일단 욕망의 소나귀에 사로잡히면 몸의 기능이 쇠약하게 될 때까지 빠져나갈 수 없게 된다. 욕망을 적당히 탐할 때 인생이 즐겁다. 잔에 물이 적당히 채워졌다면 이제 그만 욕망의 주전자를 내려놓아라. 그 순간 당신의 가슴을 옥죄던 불안감도 신기루처럼 사라진다.